오늘은 열심을 품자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1절 말씀에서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800년경 일본의 대표적인 화가였던 호쿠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인이 호쿠사이를 찾아와서 수탉 한 마리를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호쿠사이는 일주일 후에 오라고 대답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그가 찾아오자 호쿠사이는 2주일 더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2주일 후에는 다시 2달을 연기했고 또 그 다음에는 반년이나 연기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3년이 흘러가자 그림을 부탁했던 사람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매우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호쿠사이는 알았다며 그 자리에서 붓과 종이를 꺼내 순식간에 수탉을 그려주었습니다. 물론 훌륭한 걸작이었습니다. 그림을 부탁했던 사람은 그것을 보고 더욱 분노하며 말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순식간에 그려줄 수 있는 걸 왜 3년씩이나 기다리게 했어? 그때 호쿠사이는 조용히 그 사람을 화실로 데리고 갔습니다. 놀랍게도 그 화실의 사방벽은 호쿠사이가 지난 3년 동안 밤낮으로 습작한 수탉 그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잠언서 12장 27절 말씀에서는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고린도전서 9장 25절 말씀에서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뜨거운 열심을 품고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인생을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